다 함께 찬송가 오백이십육 장 목마른 자들아 찬양하시면서 팔월 십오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이 샘의 솟는물 강같이 흘러 온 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 빈부나 귀천에 분별이 없이 다 와서 쉬고 또 마시겠네. 생명수 샘물을 마신 자마다 목 다시 마르지 아니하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솟아 늘 풍성하리. 이 샘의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 수정빛같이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근원이 되어 생명수 샘이 늘 그 지자리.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 힘차게 찬양하시겠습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고백하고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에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이와 수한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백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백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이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주제는 바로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 하면 생각나는 한자어가 한 가지 있는데요. 네, 바로 신천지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 즉 신천지가 성경에 진짜 있구나. 신천지가 그러면 맞는 것일 수 있겠구나 하는 성도님들은 없는 줄로 압니다. 신천지는 이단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신천지는 이름만 같은 것이지 전혀 다른 모습이며 그들은 전혀 다른 결과를, 전혀 다른 열매를 초래했습니다. 자신들의 열매로 자신들이 틀렸음을 증명했던 것이지요. 그렇다면 참으로 새 하늘과 새 땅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에서 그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새 하늘과 새 땅의 모습을 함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새 하늘과 새 땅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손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십칠 절 말씀에서 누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한다고 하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과 희망의 근거는 오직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의 말이나 어떠한 체제 속에서 훈련하고 인과관계를 밟아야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서 주, 주어지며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 사람의 말에 미혹되거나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이것을 마음에 잘 간직해야만 합니다. 하나님만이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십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새 하늘과 새 땅은 그 자체가 기쁨이며 그 성에서 살고 있는 백성 또한 그 자체로 즐거움이다 라고 오늘 말씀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기뻐하느냐 하면 십구 절에 보시면 그곳에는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언급하고 있는 것이 바로 사람의 수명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수명이 굉장히 짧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아 사망률이 굉장히 높았다고 합니다. 이러한 배경으로 말씀을 볼 때에는 어, 이 말씀 속에 나타나는 새하늘과 새 땅이 지상천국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말씀이 기록될 당시에는 전쟁이나 또 재난으로 인해서 가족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었고 또 착취와 불의한 일로 어, 자녀를 잃어버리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사실 지금도 이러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연재해는 많이 극복되었지만 우리 사회 속에서 여전히 소외받고 또 관심과 보호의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요. 심지어는 그래서 목숨을 잃어버리는 경우도 우리 가운데 종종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계속해서 새로운 질병들이 생겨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현실인데요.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는 새 하늘과 새 땅이 우리 가운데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할 수밖에 없는 줄 압니다. 그럼 전도사님, 언제 새 하늘과 새 땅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집니까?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다만 새 하늘과 새 땅의 약속을 받은 우리 믿는 사람들이 가져야 할 책무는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사회 속에서 소외받고 돌봄을 받지 못하는 그러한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관심과 보호의 책임이 우리 하나님을 믿는 교회에 있는 것입니다. 지상천국을 알고 있는 자로서 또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로서 우리는 믿는 자로서 이 땅 가운데서 마땅히 해야 할 책임을 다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새 하늘과 새 땅의 나라는 수고의 열매를 거두는 사회입니다. 본문의 이십일 절 이하를 보게 되면 집을 짓고 그 안에서 살며 포도나무를 심고 그 열매를 먹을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 이 말씀, 자신이 지은 집에 자신이 사는 것, 자신이 농사 지은 것을 열매로 먹는 것은 너무나도 지극히 평범하고 당연한 모습인데요. 이것을 지상낙원 또는 유토피아라고 하기에는 너무 평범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평범한 또 지극히 당연한 모습조차도 볼 수 없었던 시대라고 한다면 다른 이야기가 되겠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가혹했고 또 착취를 당했던 삶을 살아왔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내가 심은 만큼 취하고 내가 살아낸 만큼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질서가 아닐까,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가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한계가 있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부자가 되려고 하고 또 모든 사람들이 일 등이 되려고 하다 보니 갈등이 일어나고 불의한 일들이 생겨나는 것이죠. 요즘 유행하고 있는 드라마 중에 펜트하우스라는 드라마처럼 말입니다. 쉽지 않겠지만 풍요와 번영만을 바랬던 우리 신앙인들의 모습이 있었다면 이제는 하나님, 나의 노력만큼의 결실과 열매가 있게 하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공부하고 노력한 만큼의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설교 초반부에 제가 새로운 사회, 새 하늘과 새 땅은 누구로부터 이루어진다고 말씀드렸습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사람이 주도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도하셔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이십사 절에도 그것이 아주 잘 나타나 있는데요. 함께 이십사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아멘. 하나님만이 새 하늘과 새 땅을 이루시니 우리가 할 일은 바로 기도와 간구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신다고 하셨으니 하나님께 부르짖고 간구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하나님께 은총을 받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계속 기도만 하고 속세를 벗어나서 말씀만 본다고 해서 이것이 과연 우리 가운데에 이루어질까요? 이것은 열광주의 신앙으로 빠지는 길입니다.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내가 무언가를 열심을 낸다고 해서 그것이 빨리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고 기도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또 알고 있고 그것을 믿는 사람으로서 이 땅에서 우리가 해야 할 마땅한 책무, 그것이 있는 것으로 우리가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불의한 일을 당한 사람들을 돕고 그들을 세워주는 것, 또 돌봄과 관심에서 소외되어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살피며 그들을 돕는 일들에 우리의 관심과 우리의 에너지를 쏟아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대림 공동체에 오십 주년을 맞아 새로운 비전을 주셨습니다. 비전 일일일, 일만 성도와 일천 교회 학교, 그리고 백 명 선교사 파송. 저는 이 비전이 우리가 붙잡아야 할 진정한 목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늘 언급하셨듯이 이것이 우리의 교회를 또 우리 교회의 사이즈를 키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역을 섬기고 세계 열방을 더 귀하게 섬기고자 하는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러한 이유로 세운 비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실 때에 비전 일일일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고 우리 대림교회 공동체가 지역과 민족과 세계 열방에 새 하늘과 새 땅을 이 땅에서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도구 되게 하소서. 함께 간절하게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을 깨우게 하시고 또 귀하게 예배의 자리를 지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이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워지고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믿는 자로서, 그 약속을 받은 자로서 이 땅에서 마땅히 해야 할 책무를 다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 일들을 귀하게 감당해내는 대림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비전 일일일, 이 일들을 통하여서 지역과 민족과 세계의 열방을 섬기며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새 하늘과 새 땅을 이루어 나가는 귀한 하나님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